H조 1위인 포르투갈과 H조 3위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경기가 12월 3일 토요일 오전 12시에 열리게 됩니다. 포르투갈은 이미 16강행을 확정을 지었고요. 하지만 한국전에서도 전력을 다하겠다고 인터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상대하게 되는 포르투갈은 과연 어떤 라인업으로 상대를 하게 될지 지금까지 출전했던 횟수랑 페르난도 산토스 감독의 선발 라인업 성향과 함께 분석을 해보고 BEST 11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포르투갈은 이번 월드컵에서는 가나전 4-3-3 포메이션, 우루과이전 4-1-2-1-2를 사용을 했습니다. 월드컵 조별 바로 직전 나이지리아와의 경기에서도 4-1-2-1-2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4-1-2-1-2를 기준으로 한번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골키퍼는 6월 13일 네이션스리그 스위스전에서 패배한 이후 AS 로마 전 울버햄튼 골키퍼로 더 유명한 골키퍼인 후이 파트리시우 키퍼 대신에 포르투의 디오구 코스타 키퍼가 선발 골키퍼로 유력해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6월 13일 네이션스리그 이후 파트리시우 키퍼 대신에 디오구 코스타 키퍼를 계속해서 기용을 하면서 믿음을 주었었고, 이는 34살인 파트리시우 키퍼 대신에 99년생인 디오구 코스타 키퍼로 세대 교체를 하려 함이 보입니다. 스위퍼형 골키퍼이고 반사신경이 매우 뛰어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중볼이나 크로스를 잘 처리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고 아직까지는 경험이 미숙해서 실수도 종종 나오는 키퍼입니다. 센터백은 후벵 디아스 선수에게 당연하게 한 자리를 줄 것으로 보이고, 우루과이전에서는 페페 선수가 뛰었으나 가나전과 네이션스 리그에서는 PSG의 다닐루 페레이라 선수에게 남은 센터백 한 자리를 부여했기에 다닐루 페레이라 선수가 한 자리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16강을 진출한 포르투갈이기 때문에 어린 03년생 안토니오 실바 선수에게 센터백의 기회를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토니오 실바 선수는 월드컵 직전 경기인 나이지리아전에서 후벵 디아스 선수와 선발로 호흡을 맞춘 바가 있습니다. 측면 수비수 왼쪽에는 우루과이전에서 PSG의 왼쪽 측면 수비를 담당하고 있으면서 굉장히 어리고 유망한 누누 멘데스 선수가 있었으나 우루과이와의 2차전 경기에서 햄스트링 부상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또 남은 월드컵 경기에서 더 이상 출전할 수 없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선수가 나와야 할 것 같은데 주앙 칸셀루 선수가 소속팀에서는 왼쪽 측면 수비수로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써도 되지 않느냐 하실 수 있겠지만 역발 윙백을 사용하는 것은 2021년 11월 12일 아일랜드와의 월드컵 예선 경기에서 달로 선수에게 왼쪽 측면 수비를 맡긴 게 전부이기 때문에 가나전 90분을 소화하고 우루과이전에서 멘데스 선수가 부상으로 교체된 다음에 나온 라파엘 게헤이루 선수에게 왼쪽 측면 수비를 맡길 것 같습니다. 또한 오른쪽 측면 수비에는 주앙 칸셀로 선수가 거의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나 다음 경기를 위해서 이미 16강 진출을 확정을 지은 상황이기 때문에 소속팀에서만 못하는 디오고 달로 선수를 오른쪽 측면 수비에 배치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미드필더 진영에는 주전으로 자주 활용했던 선수들을 활용을 한다면 후벵 네베스, 윌리안 카르발류, 베르나르도 실바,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 정석이고 또 많이 감독이 신뢰하고 있는 라인업이기는 하지만 만약 한국전에서 조금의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네베스 선수 대신에 윌리엄 카르발류 선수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전개의 핵심적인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는 그대로 두고 마테우스 누네스 선수에게도 기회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하지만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 역시 굉장히 핵심적인 자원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라고 선언한 포르투갈이 빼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투톱에는 호날두 선수랑 AC 밀란에서 엄청난 활약을 한 하파엘 레앙 선수가 두 경기 다 교체 출전을 하긴 했지만 벤치에 두 경기 다 있었고, 하지만 월드컵에서 또 좋은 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에 펠릭스 선수 대신에 레앙 선수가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호날두 선수는 이번에 골이 아님에도 골인 척 연기를 하고 내 머리에 맞았다고 <laughs> 인터뷰를 하기도 했기 때문에 월드컵에서 본인의 기록 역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서 호날두 선수는 앞선 팀들에 비해서 조금 쉬울 것이라고 예상되는 이제 한국전에서 거의 99% 선발 출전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앞선 설명들을 바탕으로 베스트 11을 한번 예측을 해볼게요. 골키퍼는 최근 세대 교체를 한 디오고 코스타 키퍼, 센터백에는 후뱅 디아스 선수랑 기회를 주기 위해 어린 안토니오 실바 선수를 기용을 할 것 같고, 16강까지 체력 안배를 위해 측면 수비에는 디오고 달로 선수와 라파엘 게헤이르 선수, 그리고 네베스 선수의 체력 안배를 위해 윌리안 카르발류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에, 중앙 미드필더에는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 마테우스 누네스, 공미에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투톱에는 호날두와 하파엘 레앙 선수의 출전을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릴 것으로 예상을 해도 정말 절대 쉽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하파엘 레앙 선수가 나온다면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번 월드컵에선 독일을 제치고 또 지난 두 경기 동안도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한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같이 우리나라 대표팀을 응원을 한다면 기적을 써내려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